안녕하세요. 남쪽타로입니다. 네, 오늘 언박싱 해볼 거는 이렇게 두 가지 카드를 들고 왔는데요. 첫 번째는 에잇스 하우스 타로라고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수비학 카드입니다. 이거는 오라클 카드예요. 그래서 어, 이 두 개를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에잇스 하우스 타로를 먼저 언박싱 해볼게요. 오. 네, 이거는 매트한 어, 박스에 담겨 있고요. 박스는 이렇게 그냥 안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그리고 뒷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옆면도 심플하게 그냥 생긴 박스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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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좀 이따가 한번 한 장 한 장 살펴볼 텐데요. 일단 옆면이 블랙, 어, 매트 엣지로 칠해져 있어가지고 오, 너무 어, 기분이 좋은 그런 덱이네요. 어, 살짝 이런 흠은 좀 있는데 인디 덱이랑 뭐 별 어쩔 수가 없고요. 음, 뒷면은 이렇게, 어, 연기, 연기가 이렇게 네 개 동일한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동일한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정역 방향이 이렇게 되겠죠. 수비학 카드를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비학 카드는 헤이하우스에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재질이 그렇게 기대는 되진 않아요. 헤이하우스께 좀 약간 재질이 붙어가지고 잘 안 펴지는 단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음, 기대는 안 하지만 그래도 제가 이 수비학 공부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 카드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역시 손으로 뜯는 맛이 있죠? 어, 약간 뻑뻑하네요. 수비학 카드 상자는 이렇게 뒷면 이렇게 생겼고요. 가이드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카드가 있어요. 이렇게 가이드북은 어, 자세하게 잘 적혀져 있는 편이고요. 이게 헤이하우스 거다 보니까 대충 이 카드 회사의 카드들은 다 이렇게 거의 한 장, 한, 한 장에 걸쳐서, 그러니까 두 페이지에 걸쳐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잘 설명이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총 페이지 수는 백이십칠 페이지예요. 백이십칠 페이지고, 다음에 카드는 이렇게 종이 띠지로 둘러 있는데, 아, 역시 재질은 그렇게 기대가 되진 않습니다. 네, 그렇죠. 여기는 뭐 그냥 종이 재질이고요. 약간, 어, 두꺼운 하드보드지 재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되게 심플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삼, 사, 오, 육. 네, 처음이니까 좀 잘 안 떼어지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네, 이거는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 갈게요. 이렇게 제가 이거를 구매하게 된 이유는 이렇게 숫자와 여기에 이제 간단하게, 어, 카드가 무슨 의미인지를 적는, 어, 키워드들이 있어서 이 카드를 구매하게 되었고요. 십일 다음에 십이가 없는데 십이가 원래 없을 수도 있거든요. 있다고 들었는데, 음, 제가 한번 다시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가이드북을. 가이드북을 보면은 여기에 십이가 없네요. 십이가 없고 십오가 없고 십육, 십구, 이십이, 이십육, 이십칠, 삼십이, 삼십삼, 삼십칠, 사십일, 사십사, 사십육, 사십팔, 오십오. 이렇게, 어, 숫자와 그 이 숫자가 의미하는 대표 키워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좀 조언이 될 것 같아가지고 Relationship Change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카드를 뽑으면 뭔가 이제 관계에 있어서, 인간관계에 있어서 변화가 올 것이다 어, 라고 말을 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음, 여러분이, 어, 관계를 변화시키고 싶다든지 아니면, 음, 주변의 사람들이 변한다든지 하는 그런 카드가 되겠죠.
오십칠, 육십일, 셀프 러브. 어, 이 셀프 러브라는 단어도 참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육십삼, 육십육, 다음에 육십칠, 피지컬 액티비티 해야 좀 인생이 활기차지는 것 같아요. 그쵸? 칠십일, 헬스, 건강을 항상 생각하셔야 합니다. 칠십사, 칠십칠, 칠십팔, 다음에 팔십일, 팔십오, 팔십칠, 팔십팔, 구십일, 구십삼, 구십육, 구십구. 네, 이렇게 돼, 잘 하나도 빠짐없이 잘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뒷면은 그냥 이렇게 뭔가 원자처럼 생겼어요. 원자, 보라색 원자. 그래서 이 카드는 정상 제품이 도착을 했네요. 다행히도. 약간 휜 부분은 있지만 약간 이렇게 어, 반대쪽으로 약간만 휘어주셔도 이런 카드들은 쉽게 휘는 현상을 어, 다시 복구할 수 있습니다. 네, 너무 이쁘죠? 이렇게 이쁩니다. 얘도 마음에 드네요. 음, 색깔이 다 다른 색깔로 쓰여서 뭔가 그 에너지가 어, 잘 느껴지는 그런 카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얘는 여기까지 언박싱을 해보겠고요. 네, 이제는 에잇스 하우스 타로에 대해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잇스 하우스 타로는요, 어, 이렇게 블랙으로 옆면이 어, 코팅이 되어 있고요. 에, 에칭 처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되게 무광택이에요. 무광택에 어, 요것도 무광택, 매트합니다. 되게 매트한 재질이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우라누스, 주피터 이런 것처럼 행성의 이름이 적어져 있고, 그 다음에 The Fool 해가지고 이 타로 카드의 이름이 적, 적혀 있고, 그 다음에 영 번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는 어, 구성을 띠고 있고요. 이제 마이너 아르카나 같은 경우에는 Mercury in Aquarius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별자리와 행성의 이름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네, 행성, 별자리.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 Astrological Tarot Deck이라고 되어 있는 것처럼 이 이름에 걸맞게 행성들의 이름까지 어, 되어 있어서 점성술 또는 뭐 점, 점성학이라고 하죠. 그걸 적용해서 뭔가 풀이를 할 때, 리딩을 할 때 접목할 수 있는, 있게끔 만든 타로 카드입니다. 굉장히 현대적인 이미지들이 쓰였고요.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카드입니다. 어, 한 장 한 장 봐보겠습니다. 풀카드예요. 굉장히 현대적인 이미지로 콜라주 되어 있는 타로 카드입니다. 뒷면도 너무 이쁘죠? 두 번째는 일 번 카드, Magician 카드입니다. 이렇게 손 모양이 연상이 되고, 그리고 사원소를 의미하는 배경이 쓰였어요. 불, 공기, 물, 그리고 여기 펜타클을 의미하는 자연 또는 어, 땅, 지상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고위 여사제 카드, 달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이 찰랑거리는 듯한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Empress 카드, 이렇게 석류, 뭔가 선물 상자가 있고요. 그리고 꽃이 있어요. 백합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황제 카드, 교환 카드, 연인 카드, Lovers 카드. Lovers 카드는 이렇게 대칭의 형태로 되어 있고요. 어, 다른 거는 대칭은 아닌데 하늘, 파란 하늘, 그리고 거울이 있는 이미지를 사용했습니다. 전차 카드, 뭐 개가 이렇게 앞에 있지만 뒤에 보시면 이렇게 그림자로 말의 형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트렝스 카드, 사자가 있네요. 여기에 러브라고 쓰여져 있어요. 은둔자 카드, 운명의 수레바퀴. 운명의 수레바퀴는 이렇게 주사위가 가운데 위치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어, 관람차 같은 놀이기구가 후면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정의카드, 매달린 남자 카드, 데스카드, Temperance, Devil 카드, 타워 카드. 타워 카드는 이렇게 빌딩이 무너지는데 사람들이 카메라로 다 찍고 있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뭔가 해석할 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타카드, 스타카드 너무 이쁘죠? 굉장히 팝아트적인 그런 이미지가 쓰였습니다. 달카드, 이렇게 개 두 마리가 있어요. 늑대는 없고 가재도 없습니다. 선카드, 어, 노란색 빛이 너무 이쁩니다. 저지먼트 카드, 월드 카드. 이렇게 메이저 아르카나였고요. 다음으로는 마이너 아르카나 한번 살펴볼게요. Ace of Air인데, 그러니까 P카드 중에서 Sword인데 Air라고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를 상징하는 이 삼각형의 이 짝대기, Two of Air, Three of Air, Four of Air. 이건 마치 침실을 연상을 시키죠. 그래서 뭔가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러한 어, Sword 사 번 카드의 의미를 담아서 침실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Five of Air. 그러니까 요거는 이겼다, 체크메이트 라는 뜻이죠. Six of Air, 음. Seven of Air. 달러가 이렇게 눈동자에 비춰지고 있어요. 이미지들이 굉장히 고해상도 이미지들이 쓰여서 저는 이 카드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살짝 매트한 재질이거든요. 매트한 재질이어서 음, 더 뭔가 멋있게 느껴지는 어, 그런 카드인 것 같아요. Nine of Air, Ten of Air, Knight of Air. 배열이 좀 특이하게 돼 있더라고요. Knight, King, Page, 그리고 Queen 순서입니다. 보통은 Page, Knight, Queen, King이잖아요. 근데 그 순서가 어, 조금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멋진 어, 기수, 말과 기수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King of Air, Page of Air, Queen of Air. 그다음에 이제 Pentacle은 Earth, Earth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Pentacle을 상징하는, 어, Earth를 상징하는 이렇게 원소 기호가 표현이 되어 있고요. Two of Earth, Three of Earth. 이렇게 협동하고 협력하는 거를 이런 여러 가지 하이파이브 하는 것처럼 표현이 되어 있죠. Four of Air, Five of Air, Six of Air 이렇게 주고받는 듯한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Seven of Earth. 아, 제가 air이라고 말을 했나요? Earth입니다. Eight of Earth. Eight of Earth는 이렇게 장인의 카드인데 장인의 카드를 이런 연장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Nine of Earth, Ten of Earth. Ten of Earth는 아까처럼 뭔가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는 것 같긴 하지만 손들이 막 모여 있지만 다른 손이에요. 아까와는 다르게 이렇게 할아버지 또는 할머니의 손, 노인의 손, 그리고 엄마의 손 또는 아빠의 손, 그리고 아이의 손, 이렇게 삼 대의 손이 얹, 얹혀 있는 듯한 형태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Knight of Earth, King of Earth, Page of Earth, Queen of Earth. 그래서 이 이미지들이 굉장히 어, 현대적인 감각으로 또는 뭐 팝아트적인 감각으로 이미지들이 콜라주가 되어 있는데 어, 기보, 기존의 유니버설 웨이트나 뭐 아니면 라이더 웨이트 스미스 타로의 어, 그러한 의미들을 담고 있으면서 명확하게 표현을 하고 있는 타로 카드인 것 같습니다. Ace of Fire. Fire는 이제 wands를 의미하죠. 그래서 이렇게 불을 상징하는 원소 기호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성냥의 그런 연기 불인가 봐요. 이게 성냥 여기에 있는 것처럼. Two of Fire. 지구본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게 두 개가 있고 하나는 불이 붙여져 있고 여기 이제 불을 붙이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지구본이 있고 나는 여기로 손이 이렇게 지구본 위에 얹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어, 상징성들이 잘 나타나는 그런 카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좀 잘 읽힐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Three of Fire. 불을 향해서 막 뛰어가고 있는 이런 남잔데, 어, 여잔가요? 어, 여자인, 여자네요. 여자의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눈밭이에요. 눈밭인데 여기는 뭔가, 음, 붉은 세상이죠. 그래서 흰 세상에서 붉은 세상으로 이렇게 가는 중인 이러한 모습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Four of Fire, Five of Fire. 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도시의 모습이 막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게 해설서를 읽어보면, 어, 똑같은 표현이에요. 여기에, 음, 원래 뭐 갈등, 분쟁 막 이런, 어, 싸움의 의미 그런 게 다 담겨 있는데 이 그림은, 그림 자체는 그냥 타임스퀘어를 나타낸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조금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 도대체 이 이미지가 쓰였는지. Six of Fire, 이렇게 미스 코리아, 미스 뉴욕이 된 여, 여인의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축하를 해주고 있어요. 그죠? 다 같이, 어, 어떤 이런 컨테스트에, 어, 참가한 사람들인데 이 우승자를 축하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Seven of Fire. <laughs> 귀엽네요. Eight of Fire. 성냥개비, 성냥불이 막 이렇게 쏟아지고 있어요. Nine of Fire, Ten of Fire, Knight of Fire, King of Fire, Page of Fire, Queen of Fire. 음, 고양이 너무 귀여워요. 에이, 이제는 Ace of Water인데, 어, 이 물 같은 경우에는 이 물 원소 기호 표시가 되어 있고 물방울이 이렇게 떨어지는 듯한 그런 모습이죠. 어, 이거는 컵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Ace of Water, Two of Water, Three of Water. 친구들의 모습입니다. Four of Water. 이 새로운 컵을 보지 못하고 있는 여인이죠. 장미꽃을 쥐고 있어요. 어떤 다른 생각에 빠져 있다거나 아니면 권태감을 느낀다거나 지루하다거나 뭐 그런 기존의 의미를 잘 살린 이미지입니다. Five of Water, Six of Water. 오, 이 이미지 멋있네요, 굉장히. 이게 다 모든 사진들이에요. 음, 그래서 뭔가 되게 오래된 사진처럼 보이는 거거든요. 음, 이런 표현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Seven of Water, Eight of Water, Nine of Water, Ten of Water. 어, 너무 예쁜 하트 모양이에요. 몇 명의 사람의 손이 쓰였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인 것 같아요. Knight of Water. 아니면 그냥 네 명일 수도 있겠네요. 기존의 어, 유니버설 타로처럼 그 의미 네 명이 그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네 명일 수도 있겠어요.
Knight of Water, 유니콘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King of Water, 하트 모양이 있고 꽉 이렇게 holding한 손이에요. Page of Water, Queen of Water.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마지막에 추가 카드이고요. 네, 여기까지 한 장 한 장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shuffle감을 봐볼게요. 네, shuffle 한번 해볼게요. 음, 이거 길들이려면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한 카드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matte해가지고 shuffle은 잘 안 돼요. 이렇게 뭉텅이 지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가끔 matte한 타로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shuffle이 잘 안 되는 단점이 있는데, 이런 타로 카드들은 많이 만져주던지 손, 손때가 타던지 아니면 뭐 파우더 가루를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뭐 버무, <laughs> 버무린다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약간 그걸 좀 입혀주는, 어, 그런 방법도 있다고 하는데요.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 비벼주는 그런 방법도 있다고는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표면이나 막 이런 게 사, 상할까봐 그냥 많이 만져주는 그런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많이 길들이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미지들이 상징성이 너무 잘 드러나는 카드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카드네요. 이렇게 배열을 해도 이렇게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쁩니다. 오랜만에 Celtic Cross를 한번 배열을 해볼까요? 이렇게 이게 화면에 다 안 담길 것 같긴 한데, 이걸 어떻게 다 안 담기겠죠? 다 안 담길 것 같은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서 너무 예쁘네요. 어, 너무 예쁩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는 타로카드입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수비학 카드랑 The eighth house tarot에 대해서 unboxing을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남쪽 타로였습니다. 안녕!